자, 오늘은 이제 네 번째 시간입니다. 나머지 정리랑 인수정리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이 나머지 정리라는 말을 통해서 딱 풍기는 게 있죠. 뭐 나머지 구하는 방법이에요, 나머지 정리는. 근데 이걸 수학적으로 좀 더 이쁘게 이야기하면 다항식 에프엑스를 일 차식 엑스 마이너스 알파로 나눴을 때 나머지 r은 얼마가 되더라? F 알파가 되더라. 이게 나머지 정리요. 끝이요. 야, 봅시다. 다항식 에프엑스를 일 차식 엑스 마이너스 알파로 나눴을 때 나머지를 r이라고 한다면 그 r은 뭐랑 같냐면 r은 여기다가 알파만 그대로 대입해. 무슨 알파는 어디냐면 이 값을 영으로 하는 것만 대입해 주면 된대. F 알파로. 이유는 간단해요. 너무 간단해. 왜? 우리 다항식의 나눗셈에서 배웠단 말이야. 다항식 에프엑스를 뭘로 나눴더니 엑스 마이너스 알파로 나눴대요. 혹시 얼마인지 알아요? 몰라요? 아니 몰라요. 모르게 큐엑스로 썼어요. 이렇게. 나머지는 일 차식으로 나눴으니까 나머지는 상수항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나머지 R이죠. 근데 구하고 싶은 것은 이거란 말이야. 얘를 구하고 싶어. 얘는 없애고 싶어. 없애려면 어떻게 하면 되겠어? 그렇죠. x에다가 알파만 그대로 대입을 시켜주면 대입해줍니다. F알파. 얘가 영 되죠? 없어집니다. R 되겠죠. 그래서 나머지 R은 F알파랑 같습니다. 이게 나머지 정리라고. 아무것도 아니잖아. 그 다음에 두 번째 거. 두 번째 것도 똑같은 거야, 실은. 어려운 게 아니에요. 다항식 에프엑스를 일 차식 에이엑스 플러스 비로 나눴을 때 나머지 R이라고 한다면 똑같이 요 일 차식으로 나누면 이 값을 영으로 하면 에이엑스 플러스 b를 영으로 하는 값을 x에다만 대입해주면 그게 나머지가 된대요. R은 얼마가 되냐면 f의 마이너스 a분의 b가 되죠. 왜 이렇게 되는지는 또 수업 시간에 한번 이걸 다 해주다 보면 시간이 없어요. 갑니다. 두 번째, 이제 인수정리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수정리. 아, 인수정리는요, 어, 나머지 정리의 특수한 경우입니다. 어, 나머지 정리에서 나머지 R이 얼마냐면 F 알파 있었죠? 어, 인수정리는 그 F 알파가 영이 되는 것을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나머지가, 즉 나누어 떨어질 때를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걸 인수정리라고 하는데 그걸 이쁘게 이야기를 하면, 이쁘게라는 게 좀 이상하네. 아, 뭐 이쁘게는 아니고요. 그냥 깔끔하게 수학적으로 이야기를 하면 이렇게 이야기를 한다는 이야기예요. 자, 갈까요? 자, 갑니다. 첫 번째, 인수정리. 다항식 에프엑스에 대해서요. 어, F알파가 영이면 에프엑스는 일 차식, 어떤 일 차식? 어, 엑스 마이너스 알파라는 일 차식으로 나누어 떨어진대요. 이게 인수정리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이 두 개를 합쳐서 인수정리라고 해요. 일 차식 에프엑스가 일 차식 엑스 마이너스 에이로 나눴더니 반대가 이거잖아. 이것이면 F알파는 얼마더라? 영이더라. 이게 예전에는 집합을 앞에서 배워가지고 선생님이 배울 때까지만 해도 이걸 집합을 먼저 배웠단 말이야. 그래서 그냥 이렇게 썼어. 에프엑스가 일 차식 엑스 마이너스 알파로 나눠 떨어질 필요 충분 조건은 F알파는 영이다. 끝! 이렇게 했었는데 이제 필요 충분 조건이라는 것을 뒤에서 배운단 말이야. 그래서 이렇게 두 개로 나누어 쓴다는 것 정도만 알고 계시면 돼요. 자, 근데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이 이겁니다. 이거. 다항식 에프엑스가 엑스 마이너스 알파로 나누어 떨어진다 와 같은 표현. 나누어 떨어진다? 나누어 떨어진다는 것은 아, 나머지가 얼마나 영이잖아. 그게 첫 번째 거야. 다항식 에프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알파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얼마더라? 영이더라.
이 말이에요. 이거랑 같은 말이야. 오케이. 어? 나머지가 영이라고? 그러면 에프알파는 얼마라는 이야기야? 아까 지금 나머지가 에프알파라 했잖아. 왜 영이라는 이야기죠, 이렇게. 오케이? 세 번째. 어? 나눠 떨어져? 나눠 떨어지기 때문에 당, 당연히 이건 엑스 마이너스 알파 곱하기 큐엑스꼴. 몫을 큐엑스로 놓은 거야. 이렇게. 이렇게 쓸 수 있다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당연히 큐엑스는 다항식 해야 되고요. 그 다음 마지막 네 번째로는 에프엑스는 X, 엑스 마이너스 알파는 다항식 에프엑스의 인수가 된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나누어 떨어지면 어, 인수가 된다. 봐봐, 여기, 여기, 여기 에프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알파는 인수를 가지고 있잖아. 그죠? 인수분해 되는 거야, 지금 이렇게. 그래서 인수를 가지고 있다. 인수이더라. 이게 이제 F, 당시 에프엑스가 엑스 마이너스 알파로 나누어 떨어진다는 말과 같은 표현이라는 것 정도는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 이제 당시에 나눌 수 있어요. 조립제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건데, 조립제법이요. 조립제법은 이거래요. 다항식을 일 차식으로 나눴을 때 몫과 나머지를 무엇만을 이용을 해서 구하는 거냐면 계수를 이용해서 어, 다항식의 계수만을 이용을 해가지고 구하는 방법을 뭐라고 하냐면 어, 조립제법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여기 <clears throat> 아유, 이 물칠판 매년 쓸 때마다 아유 힘들어. 강의 찍을 때는 정말 힘들어. 왜? 이걸 말려야 되잖아. 아, 귀찮아. 귀찮아 죽겠어요. 자, 조립제법은 다항식을 일 차식으로 나눴을 때 무엇만을 이용한다고? 계수만을 이용한다고. 계수. 아, 옆에 앞에 있는 이 숫자 있죠? 이 숫자만을 이용을 해가지고 몫과 나머지를 구하는 방법을 조립제법이라고 이야기를 한대요. 계수. 계수만을 사용하여서 몫과 뭘 구한다고? 몫과 나머지를 구한다. 몫과 나머지를 구하는 방법을 조립제법. 다시 한번 다항식을 일 차식으로 나눌 때 계수만을 이용해서 몫과 나머지를 구하는 방법을 조립제법이라고 이야기하는데, 그 방법은 이렇게 된답니다. 조립제법을 이용할 때는요, 이렇게 차수가 높은 항부터 차례대로 삼 창 쓰고 사 창 쓰고 이렇게 쓰면 안 돼. 사 창 쓰고 삼 창 쓰고 이 창 쓰고 일 창 쓰고 이렇게 순서대로 써야 돼. 높은 항부터 항부터 차례대로 써줍니다. 근데 이때 해당되는 차수의 항이 없으면 그 자리에 뭘 쓴다고? 영을 적어주면 된대요. 이걸 조립제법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럼 저는 두 가지 방법으로 이야기를 한번 해볼 겁니다. 다항식을 일 차식으로 직접 나누는 방법, 그 다음 두 번째 조립제법을 이용해 주는 방법. 어떤 것이 더 쉬운가는 여러분들이 판단을 해가지고 써먹으면 될 것 같아요. 삼 엑스의 삼 승 마이너스 사 엑스의 제곱 플러스 이 엑스 마이너스 오를 엑스 마이너스 이로 나눴습니다. 그럼 당연히 여기 삼 차식이니까 여기 일 차식이니까 삼 엑스의 제곱을 곱해주면 되겠죠. 이렇게 두 개 곱합니다. 이렇게 곱해서 밑에 쓰면 되죠. 삼 엑스의 삼 승 이렇게 곱하니까 마이너스 육 엑스의 제곱 위식에서 아래식 빼주니까요. 여기가 이 엑스의 제곱이 되네요. 그대로 내려옵니다. 플러스 이 엑스. 이렇게. 어, 여기 이 엑스의 제곱이 여기 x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플러스 이 엑스가 필요하죠. 플러스 이 엑스. 이렇게 곱하니까 이 엑스의 제곱이고요. 마이너스 <clears throat> 사 엑스가 됩니다. 위식에서 아래식을 빼주죠. 육 엑스가 됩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밑으로 내려오니까 마이너스 오지롱. 이렇게. 어, 육 엑스 마이너스 오가 나머지가 안 돼. 왜? 일 차식으로 나눴잖아. 여기는 x고 여기는 육 엑스니까 플러스 육 곱해주면 되겠죠? 곱하면 육 엑스 마이너스 십이가 이렇게 돼가지고요. 위식에서 아래 빼주면 칠 나옵니다. 자, 이게 나머지입니다. 얘가 몫이에요. 삼 엑스의 제곱 플러스 이 엑스 플러스 육이 몫. 그 다음에 나머지는 칠입니다. 근데 싫대. 이거 다 쓰는 게 싫다고. 그래서 뭔 말을 이용을 할 거냐면 여기 나와 있는 계수들을 차례대로 쓸 겁니다. 삼 쓰고요. 삼 창, 이 창 마이너스 하고요. 일 창은 이고 상수항은 마이너스 오입니다. 이렇게 써주고 그 다음에 쫙 이렇게 끄습니다. 이렇게. 여기다가 뭘 쓸 수 있는 공간을 주시고요. 여기다가 뭘 쓰냐면 나누, 우리 지금 엑스 마이너스 이로 나눈다 했잖아요. 엑스 마이너스 이를 영으로 하는 값을 여기다 써줄 거야. 이야 이 이렇게 쓰고, 자, 처음에는 밑에 것이 그대로 내려갑니다. 숫자가 그대로 내려오니까 삼이죠. 두 개 곱할 거예요. 여기서는 곱해요. 곱해서 씁니다. 육 나왔죠. 더하세요. 이 나오죠. 그 다음 또 다시 이렇게 곱합니다. 사죠. 더하세요. 육 나왔어요. 이, 삼, 이, 육, 십이죠. 십이죠. 더하니까 칠 나왔어요. 어? 아까 집에 칠 같네? 그리고 이것도 비교해봤더니 삼, 이, 육 얘랑 똑같네. 삼 엑스의 제곱 플러스 이 엑스 플러스 육 음메 이게 이 차식, 이게 일 차식, 이게 상수항. 그래서 몫을 큐엑스라고 한 다음에 큐엑스는 뭐가 되냐면 이렇게 되죠. 삼 엑스의 제곱 플러스 이 엑스 플러스 육이 되고요. 나머지 r은 얼마가 되더라? 칠이 되더라. 같아요. 짝짝짝짝. 어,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걸 조립제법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저는 조립제법 잘 안 써요. 어, 여러분 이제 나중에 인수분해할 때 전부 다 조립제법을 사용을 하던데 조립제법은 굳이 어, 이럴 때는 써도 돼요. 이럴 때. 몫과 나머지를 다 구해야 할 때. 근데 인수분해할 때는 굳이 그래도 조립제법을 쓰지 않고 인수정리를 이용하는 것이 훨씬 더 쉽습니다. 아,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